그 다음에 또 이등변 삼각형 문제. 음, 이등변 삼각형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아마 지금 공식은 이제 처음 볼 건데 이게 이제 중일 내용까지 좀 같이 알고 있어야 돼. 자, 일단은 여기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번갈아가면서 여러 개가 나와. 맨 처음에 여기 이등변 있고, 그 다음에 뒤집어져서 또 이등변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뒤집어져서 이등변이 나오고, 또 뒤집어져서 이등변이 나와.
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원래 공식상으로는 내용이 있기는 해. 이게 지금 내가 이제 각도를 하나씩 얘기한다고 치면은 여기 여기 각 같겠지. 그러면 이게 에이에이 같아. 그러면 그 위에 다시 여기랑 여기도 이등변이니까 또 같을 거 아니야.
음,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앞에서 했던 이등변 삼각형의 각의 두 배씩 같게 돼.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나온단 말이지. 여기도 또 이등변이니까 둘이 같잖아. 그러면 이게 다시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도 또 이등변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가 사 에이, 사 에이 이렇게 공식이 계속 가는 게 있어. 그래서 이 내용을 잠깐 먼저 좀 설명해 줄게. 여기에 있는 것 같은 건 이제 공식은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나한테 이제 수업 듣는 학생들은 약간 공식처럼 외우고 있을 건데 원리를 잠깐만 좀 얘기를 해줄게. 이게 어떤 식으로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자, 그러면 원래 이등변 삼각형은 처음부터 생각을 하면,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A였던 거 있잖아. 얘 처음에. 그러면은 이게 중학교 때 처음에 뭘 배우냐면 이런 내용이 있어. 자, 삼각형이 있는데, 자, 여기가 육십이라고 하고 여기가 오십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지금 이 둘 합치면 몇 나오지? 이 둘 합치면 백십 도가 나오지.
음,
그럼 여기 나머지는 몇 도냐면 칠십 도란 말이지.
네,
그러면 지금 여기 나머지 이쪽 각도도 평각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합치면 백팔십 도가 나와야 돼. 맞아?
음,
그러면 여기 나머지 몇 도야 돼? 여기?
백십 도.
여기 백십 도지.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 백십 도 했던 거랑 지금 똑같은 쪽이 여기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칠십을 기준으로 여기 둘, 육십하고 오십 더한 거, 그 다음에 여기 기준으로 칠십하고 여기 외곽 쪽을 더하면 똑같이 백팔십이 나와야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중학교 일 학년 때 나오는 공식은 삼각형에, 삼각형은 내각이 모두 세 개가 있어. 근데 두 내각의 합은 그 나머지 하나의 내각 남는 거 말고 그 외곽과 같다라는 공식이 있어.
네,
음, 지금 이건 숫자로 내가 앞에서 예시를 들었던 거고. 그래서 이 공식 때문에 여기 위에가 되는 건데, 이걸 가지고 내가 이제 하나씩 좀 보여주면, 음.
이걸 가지고 하나씩 보여주면은, 자, 맨 처음 이등변 하나 생각해볼게. 자, 이거 크게 그려볼게. 자, 그러면 여기가 A고 여기가 A라고 해볼게.
네.
그러면 여기가 나머지 바깥쪽 맞지? 어, 삼각형에 다시 나머지 하나 남는 각에 대해서 둘이 이제 바깥쪽에 있는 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가 또 나와야지. 그럼 여기 에이에이 더한 거니까 이에이, 이해돼?
네.
자, 그러고 나서 여기 이등변이 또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도 또 이등변이니까 이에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여기 이에이, 이에이에 대해서 더해서 이거 더하면 사에이가 나오잖아. 맞아?
네.
근데 아까 위에 공식에서는 한 배, 두 배, 네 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가잖아. 원래 여기서 지금 이에이, 이에이 더했으면 사에이 하잖아.
네.
근데 내가 위에 공식상으로는 지금 빨강 두 개 이에이 더했을 때는 파랑 삼에이가 나온단 말이지. 왜 그런지 얘기를 해줘 볼게. 지금 내가 여기를 보면은 지금 여기 각이지. 그럼 이걸 더해서 백팔십이 나오는 건 어디냐면은 지금 이거 각을 쪼갰을 때 백팔십이 나오려면은 지금 여기가 나머지 여기가 그랬을 때 이, 그 잠깐만 다시 여기가 A라고 했을 때 그 지금 나머지가 각이 여기 이렇게 삼각형 다시 그렸을 때 여기 A였을 때 나머지 백팔십 나오는 위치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좀 해볼게. 그러면 여기가 A면 여기도 A라는 건 이해가 돼?
네.
여기가 A면 여기가 A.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 이에이, 이에이 더했을 때 지금 나머지 각도가 여기지. 그러면 여기였을 때 나머지 백팔십 각 나오는 위치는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기까지란 말이지. 일이야 원래 주어져 있는 각하고 나머지하고 합치면 다시 백팔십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파랑만큼이 총 사에이가 나왔어야 하는 거야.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여기가 A였지. 그럼 여기 마주보고 있는 거, 이 각의 이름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막꼭지각이라 A라고 불러. 그래서 원래 두 내각의 합은 사에이가 나와야 하는데 여기 막꼭지각만큼이 빠져야 돼. 그래서 사에이에서 A가 빠지다 보니까 실제로 여기 나머지 부분은 삼에이가 나와야 돼. 그래서, 그래서 여기 공식이 이에이, 이에이 다음에는 어, 두 내각의 합이면은 사에이가 나와야 하는데 여기가 삼에이가 나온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
네.
그래서 지금 그 나머지 쪽도 비슷한 원리긴 한데 여기 위쪽도 보면은 그러면 그 외에 다시 삼 에이, 삼 에이가 나오잖아? 그럼 이거 더하면 몇 에이여야 돼?
육 에이.
육 에이여야 돼. 맞아? 근데 이게 지금 아까랑 마찬가지인데 지금 아까 삼 에이, 삼 에이 나오기 전에 그 전에 있었던 건 뭐냐면 이 에이였지.
네.
그래서 지금 얘도 육 에이 중에서 이 에이만큼이 빠져야 돼. 아까처럼 그림을 그래서 비슷하게 간다고 하면은 너무 같은 그림 여러 번 설명하는 것 같아서 말로 짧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면 다시 사 에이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또 사 에이, 사 에이, 아이고 사 에이, 사 에이 더하면 몇 에이였지?
팔 에이.
어, 원래 팔 에이였지만 이 사 에이 전에 몇이었어? 삼 에이였지. 그래서 옆 팔 에이에서 또 삼 에이만큼이 또 빠져야 돼, 그림상으로는. 그래서 오 에이. 그래서 이게 공식상으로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음? 자, 그래서 그냥 이 공식을 원래 학생들한테는 외우라고 했는데, 외우라고 하는 거였는데 설명을 한번 한 거야. 그래서 지금 여거 이제 실제로 이 학년 학생들 여거 시험 준비할 때는 지금 여거를 공식처럼 외워놓는 게 좋아. 이제 문제를 풀을게. 이 공식을 알고 나면 이 문제가 되게 쉬워지거든. 자, 그러면 이렇게 크게 삼각형을 볼게. 지금 여기가 A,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가 C 이렇게 크게 본 거야. 그럼 내가 표시한 것처럼 여기가 A였고 그 다음에 여기 각도는 사 에이까지 오게 되는 거야. 여기가 A라면 여긴 사 에이. 근데 지금 여기 밑에 각이 정확하지가 않잖아. 여 한쪽만 삼 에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 나머지 각도는 잘 모르는 상황이잖아.
네.
그래서 이 도형으로는 여기까지 알 수 있고 그 외에 나머지는 문제를 조금 쳐다보면은 음, 노랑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에이비하고 비씨하고 같은 여 에이비하고 비씨하고 같은 무슨 삼각형이라 나왔어?
이등변
어, 이게 이등변 삼각형. 어우, 노란색은 쓰지 말아야겠다. 자, 이등변 삼각형이라 나왔어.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을 기준으로 밑변, 밑각을 보게 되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각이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등변 삼각형까지 이용하니까 이 삼각형은 지금 따졌을 때 여기가 사 에이 할 때 A였을 때 여기도 몇 에이가 되는 거야?
네.
사 에이가 나와야 하는 거지, 똑같이.
네.
그죠? 그러면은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나와야지. 그래서 사 에이, 사 에이, A 더하면은 구 에이가 나오게 되겠지. 이 구 에이가 백팔십 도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A는 몇 도야 돼?
이십.
이십 도여야 하는 거야. 맞아? 그런데 항상 수학에서는 내가 지금 A라는 값을 이십이라고 했지만 뭔가를 찾으면 학생들이 답을 막 이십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
응.
근데 항상 내가 어떤 거를 값을 구했을 때 그 미지수가 답이라는 생각은 버려야 하는 거야. 왜냐면 답을 잘 써야 하는 거잖아. 지금 이게 답 아니거든. A는 이십이라고 구한 건 맞지만 여기서 지금 각을 구하라는 건 어디야? 어디 크기야?
어,
각 A의 크기지. 그럼 각 A의 크기는 지금 여기 물어보는 거지. 맞아?
어,
그래서 답은 이십이 아니라 답은 몇 A를 쓰는 거야?
사이.
답은 사의 위치지. 그래서 A가 이십이었으니까 답은 팔십 도라고 쓰는 게 맞겠지. 음, 항상 어떤 값을, 그러니까 이게 수학 같은 문제를 풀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어떤 거를 찾으려고 하잖아. 그러면 그걸 찾았을 때, 아, 내가 이 문제를 끝냈다라는 약간 안도감을 가지면서 그걸 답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항상 물어보는 걸 최종적으로 답을 잘 써야 돼.
응, 응.